안녕하세요. 박한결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관련 긴급 분석 말씀드리고 이어서 그에 맞춰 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이버의 거침없는 질주가 무섭습니다. 네이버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기대감이 커지면서 오늘 화요일 4.04% 상승하며 28만 3,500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최근 금요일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한 코스피 5천 특별위원회 오찬에서 민병덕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야 한다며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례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민 의원은 코스닥 3000선 돌파를 위해 원화 스테이블 코인 활용을 통해 시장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다는 취지의 제안을 했고, 이 호재로 4거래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네이버의 급등세가 이어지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네이버 주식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직 네이버 주식 없는 분들 모두에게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왜 그런지 주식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확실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 다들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네이버가 심상치 않습니다. 드디어 주가 28만원 선을 돌파하며 거침없는 상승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오르는 게 아닙니다. 거래량이 폭발하고 큰손인 외국인과 기관이 미친듯이 쓸어담고 있습니다. 지금 올라타야 할까요? 아니면 기다려야 할까요? 하나증권은 네이버의 목표 주가를 무려 35만원으로 상향했고, 메리츠증권은 목표 주가를 45%나 올리며 41만원을 제시했습니다. 네이버가 왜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지 핵심 포인트 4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돈의 흐름이 바뀌었다. 폭발적인 거래량과 수급입니다. 23일 기준 거래량이 약 504만 주를 기록했는데 이는 전 거래일 대비 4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여기에 기관이 약 70만 주, 외국인이 79만 주를 순매수하며 주가를 강력하게 견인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 보유율이 단숨에 40%대로 진입하며 네이버에 대한 강력한 신뢰를 보이고 있습니다. 둘째, 국내 최대 블록체인 기업 탄생, 두나무 합병 시나리오입니다. 네이버 파이낸셜과 두나무의 합병 심사 결과가 이르면 3월 내로 나올 전망입니다. 합병 성공 시 네이버는 명실상부 국내 1위 블록체인 기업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다만 금융당국의 지분율 제한 검토라는 규제 변수가 있어 끝까지 긴장을 늦출 수는 없습니다. 셋째, 정치권의 강력한 시그널, 코스닥 3000과 디지털 자산입니다. 최근 여당 코스피 5000 특위에서 대통령에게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 코스닥 3000을 달성해야 한다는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토큰 증권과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가시화되면서 결제 시스템을 갖춘 네이버의 수혜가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쿠팡 사태의 반사이익과 스마트 스토어의 진격입니다. 최근에 쿠팡 사태로 쿠팡 이용자들이 대거 네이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컬리의 네이버 입점으로 취약했던 신선식품 분야까지 완벽하게 보완했습니다. 이 추세라면 스마트 스토어 성장률은 기존 예상보다 10% 더 높아질 것이며 홈피드 광고 수익까지 더해져 커머스 광고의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조정은 축복이다. 35만원까지 비중 확대입니다. 먼저 매수 타이밍인데 하나증권은 35만원, 메리츠증권은 41만원까지 부담 없는 구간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만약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와 주가가 눌린다면 그것은 확실한 매수 기회입니다. 상반기 관전 포인트로 단순히 주가만 보는 게 아니라 네이버가 새로 선보일 에이전트 N, AI 탭 등 신규 AI 서비스가 실적에 어떻게 녹아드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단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금융당국의 대주주 지분 제한 규제 움직임을 주시하며 포트폴리오를 조절해야 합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네이버는 이제 단순한 검색 포털이 아닙니다. AI 커머스로 실적을 다지고 스테이블 코인과 블록체인으로 미래 생태계를 선점하려 하고 있습니다. 조정이 오면 담으라는 전문가들의 조언처럼 이번 상승 흐름이 네이버의 새로운 전성기를 여는 서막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투자 포트폴리오에 아직 네이버가 없다면 오늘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네이버의 거침없는 행보를 제가 계속 팔로우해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호재 말씀드렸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네이버는 이번 호재로 23만원 정도 하던 주가가 4거래일 만에 큰 폭으로 상승하며 이제는 30만원 선 돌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가가 급등했다고 무작정 추격 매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단기 급등 후 조정 패턴은 주식시장에서 반복됩니다. 이제는 거래량과 외국인, 기관의 수급 흐름을 면밀히 관찰하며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주가 많이 올랐는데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냐, 당분간 기다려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우리는 얼마까지 떨어졌다가 얼마까지 올라갈지만 미리 알고 있으면 됩니다. 조만간 네이버 분명히 조정 들어갈 거고 우리는 그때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증권사 VIP들에게만 공유되는 정보와 저의 전문가로서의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네이버 최고의 매수 매도 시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규정상 제가 방송에서 구체적인 금액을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 한결이라고 제 이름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네이버 관련 투자 분석 자료 받아보셔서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력과 외국인은 매수 매도 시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스스로 그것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 타이밍을 잘 알지도 못하고 항상 뒤늦게 따라가다가 손해만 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언제까지 뒤늦게 들어가서 수익 얼마 못 내고 고점에 들어가서 손해만 보고 계실 건가요? 여러분, 제가 작년 말에 로봇주, 그 중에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앞으로 계속 상승할 거라고 지금 가격 낮을 때 매수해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작년 말에 해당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보내드린 정보 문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승 이슈 구체적으로 적어서 보내드렸고 여기 문자 보이시는 것처럼 실제로 11월 28일에 44만 1,000원에서 1차 고점을 찍고 3일간 조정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2월 4일에 2차로 49만원까지 올라가면서 다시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 결과 저의 많은 시청자분들이 최소 23%에서 최대 37% 정도의 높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때 못 들어가신 분들은 많이 아쉽겠지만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조만간 급등에 따른 조정이 분명 있을 것이고 우리도 세력들과 동일한 시기에 저점에서 매수하면 올 한해 농사 크게 성공하고 2026년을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그동안의 분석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급등 이슈, 매수 매도 시점, 목표가, 향후 전망에 대한 분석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3211-5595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국장, 국내 증시의 시대가 열리는 걸까요? 2026년 대한민국 초고액 자산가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예탁 자산만 30억 원이 넘는 찐 부자들이 미국 주식을 뒤로하고 한국 시장으로 귀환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 SNI 고객 401명이 지목한 2026년 승부처 키워드는 바로 KOREA입니다. 먼저 부자들이 예측하는 올해 시장의 구체적인 숫자들입니다. 2026년 상반기에는 한국 증시의 재평가가 본격화됩니다. 미국 시장에 쏠렸던 자금이 한국으로 회귀하는 rebalancing 구간입니다. 2026년 하반기에는 코스피 5000포인트 돌파가 가시화됩니다. 응답자의 75.9%가 5000포인트 돌파를 예상했으며 이 가운데 32.1%는 6000포인트 진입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2026년 연말에는 코스피 5000포인트 및 코스닥 1000에서 1200포인트 안착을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많은 전문가들이 코스닥의 상승률이 코스피를 압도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자들이 꼽은 2026년 투자 성공의 5가지 공식 KOREA 전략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K-stock, 한국 주식 선호인데 유망 투자 국가 1위로 한국을 54.3%가 선정했고 미국의 32.9%를 압도적인 차이로 제쳤습니다. 두 번째는 아웃퍼폼, 초과 성과입니다. 한국 및 코스닥 시장이 글로벌 증시 대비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rebalancing인데 자산의 80% 이상을 주식에 몰빵하겠다는 응답이 57.9%를 달성했습니다. 2026년에 대대적인 자산 이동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는 ETF, 간접 투자입니다. 개별 종목보다 ETF, ETN을 통한 스마트한 섹터 공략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인공지능 주도인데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엔진은 여전히 AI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입니다. 그럼 돈의 흐름이 향하는 유망 섹터와 종목, 즉 자산가들이 실제로 매수 버튼을 누를 분야는 어디일까요?
1위는 31.8%의 AI 및 반도체, 명실상부한 2026년 주도 섹터입니다. 2위는 18%의 로봇 분야인데 AI의 물리적 확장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3위는 14.8%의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이고 고령화 및 신약 모멘텀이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기타로는 고배당 금융주, 조선, 방산, 원전 순이었습니다. 한편 one pick 종목으로는 삼성전자가 18.2%로 1위를 탈환했고 이어서 테슬라 14.1%와 SK하이닉스 8.6% 순이었습니다. 그렇다면 2026년 우리의 투자 전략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 키워드는 공격적 비중 확대와 효율적 배분입니다. 우선 국장은 안 된다는 편견을 버려야 할 때입니다. 초고액 자산가들의 67%가 한국 주식 비중을 늘릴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수보다는 AI 테마 ETF입니다. 직접 투자보다는 변동성을 관리하면서 상승분을 먹을 수 있는 ETF 활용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코스닥 스몰 캡에 주목해야 합니다. 코스피 5000 시대보다 코스닥 1100포인트 시대의 수익률이 더 짜릿할 수 있습니다. AI와 결합된 로봇, 바이오 종목을 선별해야 합니다. 자, 이제 결론과 시사점입니다. 결국 부자들은 한국 시장의 저평가 해소와 AI 산업의 실질적 매출이 결합되는 2026년을 인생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만 바라보던 시선에서 벗어나 우리 시장의 코리아 골든타임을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2026년 투자 포트폴리오는 지금 어디에 맞춰져 있나요? 저에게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셔서 다음 투자 인사이트 꼭 챙기시고 행복한 2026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기사들 보신 것처럼 현재 국내외 경제 상황은 너무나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국내 뉴스들만 찾아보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글로벌 환경은 그것보다 훨씬 빠르고 급격하게 바뀌고 있으니 따라가기 너무 힘드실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다들 바쁘고 시간 없으시잖아요. 언제 이런 거 하나하나 찾아보고 분석하겠냐고요. 저도 주린이 시절이 있었고 직장 생활 오래 해봐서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릴 건데요. 여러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이 대주주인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삼성에서 조만간 다른 유망한 기업을 인수합병할 것이라는 핫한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이 정보는 증권가 VIP들에게만 제공되는 고급 정보인데 제가 어렵게 입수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 기업의 현재 주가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삼성에서 이 기업을 인수하려는 이유는 반도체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고 반도체 개발 비용과 시간을 대폭 줄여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삼성에서 인수 발표를 하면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으로 최소 15만원에서 최대 20만원까지 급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들어 이렇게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아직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다는 것은 조만간 급등할 것이라는 반증입니다. 다들 궁금해하실 텐데 종목명 노출해서 누구나 다 매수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없으니까 이름을 가려놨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히든 종목을 알고 제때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여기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대박 종목 문자 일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주요 상승 이슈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문자에 적혀있는 에코프로도 12월 7일에 시청자분들이 분석 문자 받으시고 12월 8일 월요일 아침에 매수하셔서 하루 만에 무려 30% 넘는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렇게 단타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시는 고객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종목 찾아보고 분석하고 투자하시기 솔직히 너무 힘드시잖아요. 뉴스 찾아보고 분석자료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안다고 해도 언제 사고 팔아야 할지 감도 안 오고, 결국 매수하고 매도해도 한 발 늦어서 이익 못 내고, 저도 여러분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제 영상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기 위해 이렇게 매일 대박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010-3211-5595로 문자 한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며, 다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박한결은 더 좋은 종목과 핫한 정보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